안녕하세요. 나담입니다. 오늘은 제 스승님이신 보정 스승님의 육성 강의 중 이직운에 관한 내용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처럼 변화가 많은 시대에 단순히 회사를 옮기는 걸 넘어서 왜 떠나게 되는지 그 이유를 사주 안의 기질과 성향, 흐름 속에서 들여다볼 수 있어요. 사주 속 흐름은 많은 걸 말해줍니다. 스승님의 깊이 있는 강의가 여러분께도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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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그 뭐 정화님이 어떤 그 남자분 사주를 갖고 왔는데 뭐 부하 직원분이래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뭐 이직을 뭐 생각하는 것 같은데 막 달래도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네, 네,
근데 무엇이냐면은 일단은 그 정화님한테 안 여쭤봤지만은 이 사람이 과연 기질이 성향이 정말 억울해서 가는 건지 아니면 자기가 문제가 있는 건지를 우리는 운명학적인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자는 얘기죠.
네, 네,
그쵸? 그래서 이 사람 사주를 갖고 첫 번째 해야 될 게 이 사람 기질 할 거예요. 기질.
네,
성향. 요즘은 이제 그 부부 문제라든가 모든 가정 문제 또 대인관계 문제, 직장 비즈니스 문제 다 기질 성향하고 결부가 돼 있단 말이죠.
네, 네.
예. 그래서 오죽하면은 자제분들도 우리가 5살 전에 잡아라. 막 이렇게 하거든. 그쵸? 이렇게. 자, 제가 한번 저 불러볼게요. 병화의 임목 병인년,
병화의 임목 병인년,
병화의 임목 병인년,
정화의 유금 정유월,
정화의 유금 정유월,
정화의 유금 정유월,
임수의 술토 임술일,
임수의 술토 임술일,
임수의 술토 임술일,
신금의 축토 신축시.
신금의 축토 신축시입니다.
신금의 축토 신축시입니다.
그렇죠. 지금 정화님이 이 사주를 읽으면서 부르시고 하면서도 눈은 천장에 가 있었어. 그건 뭐야? 마을 형국을 글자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형국을 이렇게 떠올리시기 시작하는 거야. 습관으로.
네,
좋아요. 자, 여러분들이 볼 때 이분은 성향이 어떻다, 기질이 어떻다 해서 참 참고될 표현이 있을까요?
이분은 일주 자체가 임수, 술토로 해서 괴강이라고 하는 괴강 일주를 지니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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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분은 우두머리 기질이 있다. 기본적으로 그냥 봤을 때.
우리가 일주의 괴강을 놔도 괴강격이라는 표현을 해요.
그래요.
그래서 일반적인 괴강보다 더 빤치가 붙어 있다.
네.
네,
됐죠? 예. 자, 그런데 또 그래서 그렇다.
네.
예, 예. 또
음,
음.
그런 네, 괴강격을 놓게 되면은 굉장히 우두머리 기질이 있는데 더 이제 예민성이 이제 나타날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이분 사주에서 보면은 그 연지부터 해서 큰 나무 기운이 위에 이제 불기운, 큰 불 병화와 작은 불 정화에게 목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불들은 또 이제 일지, 시지에 술토, 축토에 그 큰 땅덩어리들에게 이제 화생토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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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데 보면은 그 시간의 신금, 일지의 유금이 그 흙, 월지의 유금이 그 큰 흙에 토왕 금매 흙이 이제 쇠가 묻혀버리는 형국이라서 나를 도와줄 수가 없어요.
월지에 이거. 음. 네. 네.
난 큰 물 임수인데 그렇게 되면은 이 흙들은 나를 공격을 해요.
네. 네.
이제 관살이라고
음.
네네.
하죠.
네.
그러면 그 예민성이 더 배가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지금 이제 최보님 말씀이, 최보님이 이제 실력이 많이 붙으면서 설명을 잘 하니까 정화님이 연신 고개를 이제 그 자동차 거기 붙어 있는 스프링 마냥 계속 연신 이렇게 고개를 짓을 하셨어요.
음. 음. 네네.
자, 거기 잠깐 보충해 볼게요.
네,
지금 호인 선생님 말씀은 이 사람이 임술일주라 이거야.
네.
그래서 괴강격을 놨기 때문에 빤치가 있다.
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남한테 잘 굽신거리고 대인관계에서 뭐 비즈니스가 좀 약점이 있겠다, 남자분이. 자, 그런데 지금 최보님은 또 뭐라 그러셨냐면은 이 사람 축토하고 시지의 축토, 일지의 술토가 눈에 거슬리라 이거야. 왜? 어? 이 큰 땅덩어리를 누가 토생금을 받아줘야 되는데 못 받아줄 경우에 일간 나를 쳐버리겠다 이거야. 관살 맞게 되면 히스테릭하고 막 짜증나고 잔소리 싫어하고 막 하거든.
네,
자, 그런데 봤더니 진짜 시간에 신금하고 월재 유금이 있는데 이거 못 받아내겠는데? 했는데 하물며 위에 정화, 월간의 정화, 연간의 병화가 이 화력이 술토를 또 돕고 있다는 얘기야.
네,
그런데 연지의 임목이 또 목생활을 해가지고서 불을 더 일으켜서 또 도우니 이건 뭐 지금 큰일 난 거야.
네,
그쵸?
네.
식신생재 재생관, 관이 나를 극해버린 거야. 그래서 아이고 이 양반 관운이 좀 안 좋네. 관운이 안 좋다는 건 뭐야? 직업뿌리가 약해가지고 자꾸 이동을 하게 돼요.
아,
네, 이동 변동이 심해지는 거야.
직업.
여기에 결정적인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월지 유금 상태는 어때요?
지금 거의 뭐 녹았습니다.
아우, 녹았네. 아까는 토왕 금매만 얘기하셨잖아.
네네, 녹았습니다.
그 화력에 맥을 못 치고 녹고 있는 거야.
네,
그렇죠? 일간 혼자 다 해결을 해줄 수가 없잖아.
네.
시간의 신금은 어떻게 됐죠?
흙더미에 묻혔습니다.
아이고,
물에 빠진 거 아니에요?
소위 말하는 인수가 망가진 거죠?
네.
네, 네.
아, 여기서 눈치를 채셔야지. 인수가 망가져서 어떤 상황이 벌어진 거죠?
인덕이 떨어진다.
인덕이 떨어지네요.
아우, 인덕이 떨어지네.
상사덕도 떨어지고.
그렇지. 상사덕이 또 떨어지네. 인덕 떨어지고.
음,
그래서 이분은 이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분 운이 올해 을사년에 운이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습니다.
많이 안 좋으네.
네,
불기운이 들어와가지고서 또 화생토를 들어가니까 관살을 또 키우는 거죠.
네, 네.
올해 역마로 온 거야, 사화가. 그러니 이동 변동을 하겠다는 거죠.
네,
네.
아, 좀 말리고 싶어요. 근데 뭐 이제 남의 사생활이니까 이제 거기까지만 하겠어요. 자, 이해는 되셨죠?
네.
예, 예, 수업해요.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 예.